여자아이는 태어나자마자 불행이 닥쳤습니다. 페니 크로스비는 생후 육 주쯤 되었을 때 감기에 걸렸습니다. 아기를 진찰한 의사는 감기 때문에 눈이 부어오른 줄도 모르고 눈병으로 착각하여 매운 겨자로 만든 연고를 처방해 주었지요. 그 일로 아기는 시력을 완전히 잃어 평생을 어둠 속에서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크로스비가 어렸을 때 예수님을 영접한 것은 그녀의 일생을 바꾸어 놓았다고 합니다. 비록 눈 앞은 캄캄했으나 영혼의 빛이 되신 주님과 동행하며 살게 된 것입니다. 크로스비는 구십오 년 동안 살면서 영혼의 눈을 열어 팔천여 편의 찬송시를 쓰며 하나님을 기뻐하는 복된 삶을 살았습니다. 오십사 세의 크로스비는 어느 날 하나님께 돈을 달라고 기도했답니다. 주머니가 텅텅 비어 맛있는 빵과 따뜻한 수프를 살 돈이 하나도 없었거든요. 단돈 오 달러가 필요했지만 당장 구할 길이 없었던 것입니다. 그녀는 지금까지 해왔듯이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기도를 마치고 자리에서 일어나 방안을 서성거리며 찬송을 쓰려고 하는데 초인종이 울렸습니다. 크로스비는 당신의 영혼을 축복해요 라고 인사하며 찾아온 사람을 맞이했고 자신을 그녀의 팬이라고 소개한 낯선 방문자와 간단한 대화를 나눴습니다. 헤어지며 악수를 하는데 그 낯선 사람은 크로스비의 손에 무언가를 남기고 떠나갔습니다. 정확히 오 달러였지요. 한치의 오차도 없이 작은 것까지도 채워주시는 주님의 섬세한 손길이 포근하게 느껴졌습니다. 눈먼 시인 크로스비는 곧바로 영감이 떠올라 찬송을 읊조렸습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예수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오늘날까지도 전 세계의 많은 사람들이 힘들고 지칠 때 부르게 되었습니다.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는 이 찬송가는 나의 갈 길 다가도록이라는 찬송가입니다.